잘 왔지죠? 봐봐봐봐 봐. 둥둥둥둥둥둥둥 안녕하세요. 안녕, 해연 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헬로 폴리샤미. 하 코퀸. 하이, 롱 타임. 예, 롱 타임 노 씨. Go home, What up? What up? Hello. Baby. Hey, guys. <coughs> Ooh. <coughs> Ooh. <coughs> Hi from Sweden, my love. Oh, Sweden. Your guest come back. Your guests. Your guest 시카고, 하이 하이 현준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헐, 나 한국 한국 방금 도착했어요. 오. 오. 시오 어디에 저희는 여러분 저희 발렌타인 영상 보셨어요? 여기가 그 발렌타인 영상 찍는 곳입니다. 네. 네 찍었던. 몽주르 프랑스. 프랑스. 가루를 해주세요. 아 가루를 어떻게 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가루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가루인가? 근데 댓글이. 이렇게 달려가지고. 가로를 어떻게 하죠? 아, 정말요? 그럼 껐다 다시 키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가로를 해보기 위해 껐다 다시 켜겠습니다 We will come back. 예. Yeah. 오케이. 바로 다시 킬게요. <laughs>